여자는 모래밭에서 우연히 낯선 알 하나를 발견했다. 깨끗이 씻어내던 중 문득 직접 부화시켜 보자는 생각이 떠올랐다. 열흘 남짓 정성껏 돌본 끝에 알이 살짝 흔들리더니 드디어 보송보송한 아기 오리가 껍질을 깨고 나왔다. 순진하고 사랑스러운 모습에 여자의 마음은 단번에 사로잡혔고 그녀는 이 작은 생명을 끝까지 키우기로 했다. 아기 오리는 금세 집안의 새로운 가족이 되었다. 간식을 먼저 차지하려 들고 피곤하면 여자 주머니 속에 들어가 잠을 잤다. 잠에서 깨면 여자의 휴대폰을 빼앗아 장난을 치거나 러닝머신 위에서 폴짝거리며 운동을 하기도 했다. 여자가 어디를 가든 아기 오리는 꼭 뒤따라다녔고 시간이 흐르면서 이미 여자를 엄마처럼 여기게 되었다. 그러던 어느 날 오리의 뒤통수에 유난히 도드라진 솜털이 돋아났다. 여자가 인터넷으로 찾아보니 단순한 유전적 변이일 뿐 건강에는 전혀 문제가 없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그제야 안심할 수 있었다. 시간이 지나 오리가 점점 자라면서 그 특별한 솜털은 오히려 개성을 살려주는 매력 포인트가 되었다. 오리가 물을 좋아한다는 걸 아는 여자는 마당에 작은 수영장을 마련해 주었고 종종 호숫가로 산책을 나가 자연 속에서 여유로운 시간을 함께 보냈다. 처음엔 그저 무심코 주운 작은 알 하나였지만 그것이 여자의 평범한 일상에 따뜻하고 즐거운 변화를 가져올 줄은 아무도 몰랐다.